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사명을 주셔요. 남들이 봤을 때에는 아 그냥 도시락 갖다 주러 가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은 그렇게 보지 않으시다라는 것이에요. 다윗 정말 싸움을 잘했을까요? 잘했어요. 다윗은 유약한 소년이 아니었어요. 아버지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어떻게 해요? 사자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죽였다는 거예요. 준비가 된 다윗에게 천사가 찾아온 것입니다. 이 전쟁을 끝내라. 그 사명을 받고 그 확신을 갖고 이제 다윗이 전쟁터에 가게 됩니다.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을 골라서 자기 목자의 제구 곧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 나아가니라. 이 평범해 보이는 성경절 중에 매우 중요한 단어가 하나가 들어있어요. 돌 다섯 개라는 것입니다. 왜 다섯 개였을까? 믿음이 없는 눈으로 이 다섯 개를 보게 되면 열심히 돌려서 던졌는데 빗나갔어요. 그럼 어떻게? 다시 돌리기 위한 여비의 돌 다섯 개로서 준비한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게 됩니다. 다윗이 이럴 불확실한 속에서 참전했을까? 아니에요. 반드시 승리하기 위하여서 갔을 것이기 때문에 다섯 개를 하나 빗맞았을 때 여분의 것으로 챙겨가는 것이 아니었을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면 왜 다섯 개를 챙겼을까? 사무엘하 이십일 장에 블레셋 사람과의 다시 전쟁을 치르게 될 때에 거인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거인이 몇 명이 등장해요? 이스비브놉, 삽, 라흠이 스물네 개의 손발가락을 가진 거인 네 명입니다. 여기에 골리앗이 포함되어 있었죠. 다섯 개의 돌이 필요한 이유가 있어서 골리앗을 포함해서 다섯 명의 거인이 서 있었던 것이에요. 여분으로 준비한 게 아니라 골리앗 뒤에 서 있던 네 명의 거인 다 죽이기 위하여 다섯 개를 주신 거예요. 다윗은 확신을 갖고 있었어요. 난 반드시 승리할 것이고, 왜? 하나님이 보내셨으니까 내가 잘하는 거 가져가서 저 다섯 놈 다 쓸어버리고 승리할 거니까 다섯 개 가져가 있다는 것이에요. 한 번의 실패 없이 절대 패배하지 않고 승리할 것이다. 돌 다섯 개였어요. 지금도 우리를 하나님은 전쟁터로 가기를 원하셔요. 우리가 잘하는 것, 우리에게 필요한 것에 하나님 보내셔요. 하나님은 전쟁터에 우리 그냥 내보내지 않으셔요.
승리케 하신다는 확신과 함께 내보내셔요. 그리고 돌멩이 다섯 개를 주기를 원하셔요. 다 해결하기를, 승리케 하기를 원하셔서 우리를 보내시게, 보내시면서 그곳에서 당연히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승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골리앗과 같은 그런 큰 시험이 한 개 혹은 다섯 개 몰려올 수 있겠지만 우리는 염려하지 않고 돌멩이를 담을 수 있는 곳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